자, 반도체는 가고요. IT 쪽인데 IT는 IT가 아니라 IT 하드웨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네.
그러면 IT하고 IT 하드웨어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글쎄요, 뭐 딱 특정 짓기는 좀 쉽지 않은데요. 사실 뭐 그냥 종목으로 말씀드리는 게 와닿기가 좀 그냥 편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어떤 종목들인데, 네.
사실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네, 그 맞습니다.
뭐 삼성전기 뭐 이런 것들이에요?
두 종목인데요.
네네네. 예.
첫 번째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네.
이제 MLCC는 뭐 모두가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최근에 좋아지는 모습이 분명하고요.
음,
스마트폰 시장이 이제 기저 효과로 인해서 내년에 한 13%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는데, 화웨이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약 그 globally 수출하는 쪽에 한 9천만 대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음, 네.
화웨이가 이제 아너라는 중소형 관련된 그 중저가폰 관련해서도 이제 지금 매각을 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9천만 대를 나눠 가지게 되겠죠. 물론 이제 중국의 로컬 업체가 좀 가질 수 있고, 그다음에 삼성전자나 그다음에 애플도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요. 최근에 또 인도 시장에서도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지금 그 중국이 철회를 하면서 중국이 시장에서 철수가 되면서 이 부분에서 이제 MS를 올리려고 이제 다각도로 이제 제품을 다각화하면서 인도 시장에서 굉장히 올라왔거든요.
그럼 주로 스마트폰인가요? MLCC 수요처는?
아닙니다. 뭐 자동차가 사실 더 중요하죠.
아닌가요? 네. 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자동차가 탑재량이 더 많은데요.
음, 음.
근데 5G 스마트폰은 또 기존 스마트폰보다 탑재량이 더 많아지는 거고요.
개수가 많다는 거지, 쓰는 게.
그렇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애플 같은 경우도 이번에 신제품이 모두가 다 이제 5G로 더 나왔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에서 이제 LCD가 아니라 이제 OLED 모델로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변화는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또한 이제 올해 부진했던 자동차 수요도 내년에는 이미 이제 회복을 좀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동차가. 이 부분에서 자동차 관련된 부분도 전장화라든지 그다음에 전기차 출하 확대 때문에 아마 이 역시 MLCC 탑재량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고요.
네.
아마 이제 2020년 7월에서 9월 사이에 세라믹 그 capacitor 관련된 그 수출 중량과 수출 금액과 관련된 부분을 본다면 최대 그 성수기였던 2018년 3분기를 이미 초과하고 있다는 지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MLCC 관련된 부분은 지금 굉장히 호황기로 이제 접어들고 있다는 부분이 확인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2021년 MLCC 부분 영업이익률이 약 20% 가까이 시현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좀 중요하게 볼 부분은 이 삼성전기가 이제 그 가격 상승이 사실 없었습니다.
네.
MLCC가. 가격 상승이 없었는데 네네, 예, 예, 예.
음. 아, MLCC가 삼성전자 주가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MLCC 제품에 대한 가격 상승이 거의 없었는데 이익률이 20%까지 급증했거든요.
음, 네.
이게 뭐냐면 펀더멘탈에 관련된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원가를 줄였나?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뭐 내용이 있겠죠.
어, 예, 예.
근데 이제 가격 상승이 없는데 이익률이 급증했습니다. 그 OP 마진율이.
음,
그래서 이게 펀더멘탈에 대한 level up이 분명히 됐다 보고 있고, 내년에 수요가 많아지고 결국 이제 물량이 매출이 확대가 된다면 이익률이 더 올라가는 효과. 그래서 이제 굉장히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볼 수 있겠고요.
네.
이제 패키지 기판 같은 경우도 이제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실현하는 아이템인데 아마 FCBGA라든지 FC CSP 뭐 고사양화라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5G 관련된 RF 비메모리 수요 증가 때문에 아마 향후에도 상당히 양호한 전개가 될 것 같은데 적자 아이템으로 알려져 있는 그 RF PCB 같은 경우도 매각을 하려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약 500억 가까이인가요? 그 적자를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떼어내는 부분만 해도 상당히 좀 이익 실현에도 상당히 add up이 된다는 부분이고요.
예.
좀 논외로 말씀드리자면 이걸 또 어디가 갈 것인가? 이게 아마 시장이 한 4천억 정도 규모로 대충 알고 있는데 국내 같은 경우는 BH라든지 그다음에 영풍 관련된 그 그룹 그리고 이제 대덕전자 뭐 이런 쪽이 좀 가능성이 높게 이야기되고 있어서 이 종목들도 이제 그 RF PCB가 매각 대상으로 됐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에서는 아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좀 비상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중국 업체 가져가는 거 아닌가요? 예. 네.
수혜를 받으니까요. 어쨌든 그런 것도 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2018년도에 PBR이 2.4배 정도까지 이제 삼성전기가 갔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최근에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2018년 굉장히 좋았을 때의 필적하는 영업이익 그러니까 한 1조 1천억에서 1조 2천억 정도 사이 정도가 이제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PBR이 그때 당시 PBR까지 충분히 갈 수 있지 않느냐 본다면 아마 지금 주가 수준은 상당히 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아마 신고가를 뚫고 아마 갈 가능성이 크지 않느냐. 뭐 삼성전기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네.
삼성전기, IT 하드웨어 가운데 IT 하드웨어 쪽에 두 종목이라고 그러신 거잖아요.
네네네.
또 하나는 어딘데요?
아, LG전자입니다. LG전자가 사실은 이틀 전부터 주가가 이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장대 양봉을 결국은 내면서 자리를 잡았거든요.
LG전자. 네.
그래서 이제 LG전자는 딱 한 가지입니다. 결국 이제 전장사업부의 흑자 전환이 내년에 원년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포인트죠.
네, 결국은 네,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내년에 흑자돼요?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디스카운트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할인 요소가 제거되기 때문에 valuation level up이 된다는 거고요. 지금 이제 전장 사업 부분이 수주잔고액이 약 60조 정도 되는 걸로 이야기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적자 아이템은 겨우 이제 수주를 하지 않고 흑자 아이템 정도로 위주로 했기 때문에 아마 내년 흑자 전환 가능성이 굉장히 가시성 높은 걸로 보이고요. 흑자 실현이 가능한 프로젝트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실 그 60조 정도의 그 아마 관련된 그 수주 잔고가 사실 올해부터 좀 반영이 됐으면 하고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마 조금 이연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매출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이야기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따라서 고정비를 커버할 수 있는 매출액이 이제 7조 원 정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초과할 수 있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볼 수 있겠고 이 부분에서 아마 흑자 전환 가능성, 그러니까 아마 이 부분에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흑자 전환이 되면은 이익단에서 약 4천억 정도가 add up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흑자 전환 되면서 지금 이제 PBR이 한 0.8배 언저리 정도 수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과거에 우리가 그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GKW 인수를 2018년도에 했는데요.
네. 네.
당시 그러면서 이제 전장사업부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그때 당시 PBR이 1.4배 정도까지 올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지금 0.8배 정도, 예, 그 정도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그 전장사업부 관련된 인수가 됐을 때 1.4배까지 올랐기 때문에 그 정도 value는 줘도 되지 않느냐.
0.84배네, 지금. 네.
전장사업부 흑자가 돌아선다면 결국은 이제 우리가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전기차 관련된 섹터가 이제 흑자 전환 기대감 때문에 네네, 예.
LG는 한 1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제가, 네, 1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주가가 전기차 섹터에서도 그런 것들이 이제 영향이 있어서 굉장히 반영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아마 그 LG전자 같은 경우도 내년에 전장사업부가 흑자 전환되는 순간 PBR 관련된 value 적용 자체를 다르게 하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실적도 올라오기 때문에 그러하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그 분기 단위로 봤을 때도 매출액이 이제 2분기에는 약 3조 6천억 정도 됐고요. 2018년 2분기 3조 7천억과 비슷한 규모인데 영업이익단은 오히려 이번 2분기 때에는 약 그때 대비해서 약 4,600억 정도 나왔기 때문에 당시에 똑같은 매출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영업이익이 63%나 개선됐습니다.
네.
제품 믹스 개선도 상당히 좋아졌다는 부분, 그리고 전장사업부의 흑자 전환 부분도 있기 때문에 PBR 1.4배 한번 try해보자 볼 수 있겠습니다.
네. IT 하드웨어, 내년에 주목해야 될 섹터는 실적 호전주다. 그 두 번째가 이제 반도체여서 IT 하드웨어인데요. 삼성전기하고 LG전자를 말씀하셨고, LG전자는 전장 부분이라는 게 자동차 쪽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전장 쪽이 이제 흑자가 나면 대박이죠. 지금 오늘 주가가 89,000원인데, 그러면 이야말로 자릿수 바꾸고 10만 원 갈 수 있는 거고, 스마트폰 버리면 20만 원 가는데 대박인데.
글쎄요, 근데 상당히 뭐 스마트폰 때문에 뭐 발목을 잡고 있다 생각은 드는데요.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뭐 스마트폰 부분이 더 나빠질 게 있을까라고 생각도 들고, 우리가 소위 시장에서 말하는 상소문 폰이라고 해서 옆으로 이렇게 펼치는 폰, 이건 또 굉장히 시장에서 반응이 좀 있더라고요.
예. 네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삼성전자의 폴더블 폰 대신 이렇게 옆으로 펼치는 폰이 LG전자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폰이 만약에 정말 출시가 됐을 때 시장의 반응이 어떨까, 이 부분에서 조금 turnaround가 만약에 된다면, 반응이 좀 있다면 뭐 플러스 알파가 충분히 될 수 있겠죠.
예, 롤러블. 알겠습니다. 자, 연말 내년을 보면서 must have로 가져가야 될 섹터 종목들 얘기했고요. 저희가 또 이제 반도체 얘기할 때는 여러분들이 또 종목도 채팅방에서 올려주시는데 매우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한우리님은 테크윙하고 PI 첨단 소재도 전망 좋다고 그러셨고요. 예.